안녕하세요. 노다지 경매입니다. 어, 오늘 시골 주택은 공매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고요. 바다와 일 킬로미터 어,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. 해남군 화산면 관동리 시골마을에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주소는 어, 해남군 화산면 관동리 이백 다시 십 번지입니다. 토지 면적 칠십팔 평, 건물 면적 이십육 평입니다. 건축 연도는 이천칠 년입니다. 횟수로 십오 년 된 건축물이고요. 감정가 오천구백삼십칠만 육천 원에 입찰을 진행합니다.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. 어, 시골 주택은, 어, 시골 마을 초입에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주택 앞쪽에 이 차선 도로와 후면에, 어, 삼 미터 포장도로가 접해 있는 모습입니다. 대지 면적은 칠십 평대 후반이고요. 건물 면적은 이십육 평입니다. 어, 본체 주택 건물과 우측에 창고 건물이 있는, 어, 두 동이 있는 그런 시골 농가주택이고요. 주택 서측에, 어, 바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반경 일 킬로미터이고요. 물건지 우측에 화선, 화산면 소재지가 위치합니다. 물건지 남측으로는 해남 땅끝 마을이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건축 연도는 이천칠 년, 어, 횟수로 십오 년 된 시골 농가 주택입니다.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고요. 영상 보면서, 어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주택의 모습입니다. 어, 주택 면적 이십육 평이고요. 바로 우측에 창고가 한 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이 차선 도로 접해 있는 시골 농가 주택이고요. 어, 관동리라는 시골 마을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외벽은, 어, 벽돌 구조로 되어 보입니다. 어, 건축 연도 이천칠 년도 횟수로 십오 년 된 농가 주택이고요. 측면 주택의 모습입니다. 대지 면적 칠십팔 평, 건물 면적 이십육 평, 감정가 오천구백만 원 초반에 나와 있고요. 어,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컴퓨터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어, 주택에서 서측으로, 어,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바다가 위치하고 있고요.
구월 이십일일 어, 입찰을 통해서 낙찰을 받아야 되는 공매 물건입니다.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전남 해남군 화산면 관동리 이백 다시 십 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